십 번을 해봅시다. 정수 네 개가 있는데 제곱의 합이 십칠을 만족하는 모든 정수의 쌍을 구해보래요. 이제 여기에 가장 작은 영으로는 안 되고 전부 다 일을 하면 그래도 안 돼요. 전부 다 일을 하면 그래도 안 돼요. 삼이 필요해요. 그래서 해보면 이게 구죠. 그럼 팔이 필요하니까 이가 두 개 필요해요. 그래서 이런 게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사를 집어넣으면 이게 십육에 일이죠. 그래서 사, 일, 영, 영 이게 필요하고 이제 다른 건 없어요. 이제 요걸 할 때 A, B, C, D가 삼, 이, 이, 영을 나누어 가지면 되겠죠. 그럼 이거를 주는 방법, 요거 사 팩 나누기 이 팩이죠. 그런데 A가 삼을 가졌을 때 삼과 마삼이 가능하죠. 그래서 삼은 뿔마 삼 둘 중에 하나, 마찬가지 뒤에 똑같죠. 그래서 삼 둘 중에 뭐, 둘 중에 하나, 여기도 둘 중에, 여기도 둘 중에 영은 어차피 하나죠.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하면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이쪽도 A, B, C, D가 사, 일, 영, 영을 나누어 갖는 방법, 사 팩 나누기 이 팩이죠. 마찬가지로 뿔마 뿔마 영은 괜찮죠. 그럼 여기 두 개, 뿔마 사 중에 두 개, 여기도 두 개, 이건 하나 하나 해서 사십팔, 두 개 더해서 백사십사가 돼요. 여기까지.